자, 일본 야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엔피비 일본 야구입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란 있죠? 제가 댓글란에다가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를 걸어드릴 거예요. 클릭하셔서 예의 바르고 정중하게 겸손하게 문의하신 분께만 데이터 드립니다. 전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닙니다. 호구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시작했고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제 건강이 안 좋은데도 꾸준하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한국인뿐만 아니라 호주, 미국, 캐나다, 베트남, 심지어 뭐 영국, 중국에서까지 제게 문의를 하셔서 한국계 외국인 분들까지 등록을 해서 하고 계세요. 예, 그만큼 예, 퀄리티가 있는 거겠죠. 제게 문의하셔서 제, 제대로 된 데이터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근거자료 정확하게 적어서 드려요. 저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처럼 픽만 싸지르지 않아요. 누구 승, 누구 프렌, 뭐 누구 언더 이렇게 픽만 싸지르는 거 누가 못해. 세 살, 네 살짜리 애새끼들도 할 수 있고 아무 의미가 없어요. 도박 중독자들만 양산하는 길이고요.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수학적인 메리트 값도 드리고요. 그리고 뭐 초강승부, 강승부 이런 것도 드리지만 뭐 무엇보다도 이렇게 고배당, 뭐 백 배짜리 고배당 둘 다 다른 거고 둘 다 적중한 겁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다양한 고배당 항상 챙겨드리고 있고 뭐 진짜 다양하게 드려요. 이렇게 고배당까지 일일이 다 드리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셔서 좀 제대로 된 데이터 그리고 고배당 그리고 하루에 최소 수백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먹는 초강승부도 드리니까 반드시 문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세계 이백삼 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꼴찌예요. 꼴찌. 전세계 이백삼 개 국가 중에 꼴찌고, 그럼 어떻게 하게 되냐? 여러분들이 혼자 하게 되거나 그래서 한폴락이 나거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분석 픽을 받아서 하게 돼요. 그러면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틀렸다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하루 이틀 결과 일일배하면서 결국에는 수학적으로 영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어요. 무조건입니다. 예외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면은 여러분들 죽을 때까지 적자 인생, 밑바닥 인생 허우적대다가 노예처럼 살다가 가는 거예요. 그러고 싶으세요? 아니시죠? 그러니까 제게 문의를 하시면 돼요. 베팅 비법과 수학적인 베팅 그런 자료들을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수학, 수익 그래프를 재테크하듯이 우상향시킬 수 있습니다. 재테크를 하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댓글란에 제 그 링크가 안 보이면 인기순이 아니라 최신순으로 정렬하시면 댓글란에 링크 보일 겁니다. 자, 소뱅하고 니혼햄 경기인데요. 영상에선 핵심만 대충 이야기하고 치우니까 문의를 하셔서 물어보시면 조합부터 다 드립니다. 오늘 일 년에 몇, 한두 번밖에 없는 초초초강승부니까 반드시 문의하세요. 자, 소프트뱅크가 sweep 패배를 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니혼햄 빠따도 만만치 않은 강 빠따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쿠바 출신인 모이넬로 선수가 등판합니다. 물론 니혼햄 선발 이토 선수도 엄청 준수하고 훌륭한 투수이긴 해요. 하지만 모이넬로에 비빌 만큼은 아니죠. 무엇보다 소프트뱅크가 sweep을 당하지 않으려는 의지가 강한 상태입니다. 이건 당연히 소프트뱅크 승 가시는 게 맞겠죠.
자, 오릭스 경기입니다. 오릭스 경기는 오릭스 역배승에다가 해외분들은 프렌까지도 가시면 되겠습니다. 라쿠텐 선발로는 마무리 선수로 뛰던 불펜 선수로 뛰던 노리모토, 예, 과거의 영광이죠. 예, 좀 나이가 많은 선수인데 노리모토가 선발로 어쩔 수 없이 나서는데요. 애초에 오릭스 빠따의 흐름이 더 좋은데 선발도 차이가 납니다. 오릭스가 좋죠. 오릭스 선발 에스피노자 선수는요, 실점은 일 점 이 점씩 꾸준하게 하지만 퀄리티 스타트를 하고 있으면, 있으면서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고요. 이건 제게 뭐 호주, 미국, 캐나다 외국에서 등록해서 하고 계신 분들은 프렌으로 가시고요. 한국인들은 역배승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문의하세요. 전 세계에서 연락해서 하-, 등록해서 하는 이유가 있, 있는 겁니다. 자, 야쿠르트랑 한신 경기인데요. 이건 한신 승에다가 마행까지도 갈 수 있는 경기입니다. 한신은 필승조가 지금 이 일 연투인 것이 불리한 점인데요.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선발로 나서는 사이키 선수가 기본적으로 팔 이닝, 구 이닝을 던져주기 때문이죠. 긴 설명이 필요 없고 그냥 한신 승 너무 좋아 보입니다. 배당 났다고 막 안 가고 이런 사람들은 평생 밑바닥 인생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사시면 돼요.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한국야구 크보, 예, 분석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유튜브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돼요. 안 보이시면 인기순이 아니라 최신순으로 정렬하시면 댓글 보일 겁니다. 어, 반드시 남자답게 용기 내서 문의하신 분께만 자료를 드리고요. 어, 겸손하신 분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좋아요 누르고 문의하시면 더욱더 많은 자료 드려요. 자, 엘지랑 기아 경기인데 엘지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해외는 엘지가 역배인데 그냥 역배승 가시면 돼요. 자, 엘지 선발로 톨허스트라고 하는 선수가 나오는데요. 지금 한국에 오고 나서 크보에서는 두 경기 던졌는데 클래스 자체가 케이비오랑 어울리지 않는 선수라는 걸 여러 번 증명했죠. 자, 일 할 오 푼 일 리의 피안타율 그리고 영 점 육구의 윕 지표. 이 윕 지표는 뭐냐? 한 이닝에 주자를 몇 명이나 내보내는지에 대한 지표로서 환상적입니다. 자, 기아 선발 올러 선수는요, 한 번 걸러 한 번씩 터져버리는 노답 투수라고 볼 수 있겠죠. 기아는 타선의 맥을 끊는 맥커터들이 문제입니다. 엘지 선발 톨허스트가 털릴 확률은 아주 낮습니다. 타선의 차이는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엘지가 너무 좋아 보입니다. 배당도 너무 좋죠. 자, 음, 제가 몸이 아파도 여러분들 위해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한화랑 에스에스지 경기인데요. 이건 한화 승을 가야겠죠. 한화에선 폰세랑 와이스 이 두 마리 빼고는 딱히 믿을맨이 없습니다. 이번에 와이, 이번에 와이스 선수가 나오는데요. 최소 육 이닝 정도는 꾸준히 막아주고 있는 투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쓱 선발 송영진 선수는 이닝 소화 능력이 너무 짧아요. 기껏해야 이 이닝, 삼 이닝, 사 이닝. 근데 잘 던지지도 못해요. 그 짧은 거를. 한화가 연패를 끊었죠. 직전 경기. 그래서 와이스 등판하는 오늘까지는 연승을 해줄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한화는 역시나 한화이기 때문에 변수는 있어요. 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자, 삼성, 삼성 경기 보겠습니다. 이건 삼성 승의 어, 마인까지도 갈 수 있는데요. 이건 일 점 오 마인을 가려면 이 승 일 패라고 되어 있는 걸로 가시면 돼요. 아직도 모르는 바보들이 있어요. 그런, 그런 썩어빠진 태도로 무슨 베팅을 하고 무슨 <laughs> 투자를 하고 무슨 재테크를 한다는 건지. 자, 이 경기는 일 점 오 마인이 아니면 갈 필요가 없습니다. 일반승은 배당 메리트가 없고요. 그렇다고 큰 점수차 마인을 가서도 안 됩니다. 키움은 스물한 살짜리 피안타율이 삼 할이 넘는 폐급 투수가 등판합니다. 삼성은 안정적인 피칭을 꾸준히 보여주는 후라도 선수가 나오는데요. 타선의 폭발력을 비교했을 때도 삼성이 확실하게 누가 보더라도 우위에 있죠. 배당만 빼면 사실 메리트가 아, 사, 사실 승 확률은 가장 높은 매치업이에요. 근데 메리트가 조금 부족한 게 사, 사실이죠. 배당이 너무 낮기 때문에 그건 감안하시면 되고요. 외국분들은 이거 거르고 한신으로 가시고요. 국내 한국인분들은 어, 삼성 마엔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축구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항 스틸러스랑 전북현대 경기인데요. 포항도 최근 기세가 좋고 수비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삼 연속 무실점인데요. 그래서 무확률도 약간은 있습니다. 하지만 포항의 골잡이인 이호재 선수가 직전 경기에서 개쇼를 해갖고 이번에 출장 정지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반칙을 안 당했는데 당한 척 쇼를 해서 사후 징계를 받은 건데요. 포항의 골은 대부분 이호재가 책임지고 있는데 개가 빠지면 골은 없다고 봐야겠죠. 결국에 전북이 한 골을 넣냐 못 넣냐의 싸움인데 전북이 한 골만 넣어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포항의 득점은 없다고 생각하고 전북현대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전북이 지금 최근 모든 경기 골을 넣고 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여러분 제게 문의하시려면 좋아요 누르시고 유튜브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로 용기 내서 문의하세요. 이 정도 이야기해도 제 진정성을 몰라본다면 여러분들 평생 밑바닥 인생, 적자 인생으로 살다가 가는 겁니다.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세요. 도박이 아니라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만 제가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